자, 12월 6일 수요일 지금 시간이 1시 15분입니다. 점심 식사하고 날이 많이 풀려서 낚시를 하러 둠벙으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2.5칸 한데 수심은 70cm입니다. 70cm. 여기서 오늘도 지렁이하고 떡밥을 번갈아 사용해 가면서 한번 낚시를 해 보겠습니다. 어떨지. 지난주는 매우 추웠는데 이번엔 날이 풀려서 조금 낫지 않을까 싶어서 나와봤습니다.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돌려라. 물고 있나, 물고 있다, 물고 있다, 물고 있다. 아, 요놈이 질 안 올리고 물고 있네. 야, <laughs> 야, 요놈이. 자, 아, 첫 수가 나왔습니다. 물고 싹 끌고 왔다 갔다 하는 걸 쳤습니다. 야, 한번 보자. 야, 이렇게 차가워서 그러나 힘이 없어. 어? 붕어가 이렇게 힘이 없어. 자, 첫 수가 나왔는데 22cm입니다. 아, 물고 살짝 옮기더니 또 다시 빠꾸 하는 거, 백하는 거를 쳤는데 성공했습니다. 22cm입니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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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끌고 오나, 끌고 오나, 끌고 오나, 끌고 오나, 끌고 오나. 아, 끌고 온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와, 뭐 이렇게 날쌔? 뭐가 이렇게 날쌔? 이야, 엄청 날쌔네, 이놈이. 자, 두 번째 녀석이 나왔습니다. 아, 이것도 20 넘겠다. 이것도. <laughs> 자, 두 번째 녀석도 22cm입니다. 두 번째도 나왔는데 22cm입니다. 22cm. 자, 가사라. 오늘 오후 늦은 시간에 비가 온다 그랬는데 비가 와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네요. 늦은 시간에 온다고 그래가지고 한 4시까지만 예정하고 왔는데 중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제법 많이 옵니다. 빗방울이 굵어져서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아, 좀 낚시 좀 오랜만에 날씨가 좋아가지고 나왔는데 좀 아쉽네요. 조금 빗방울이 굵어져. 아깝네, 아까워. 빗방울이 너무 굵어져서 도저히 안 되겠네. 도저히 안 되겠어.